오늘은 성시경님이 다녀가서 난리 나버린 평양냉면집 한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울 진영면옥입니다. 여긴 소문대로 웨이팅이 심각한 그런 곳이었고요. 제가 도착했을 땐 34팀 정도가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불치병이죠. 현기증에 쓰러지려고 할 때 들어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갔습니다. 실내입니다. 실내는 아담하고 깔끔한 실내였고요. 가격은 저렴하다고는 할 수 없겠지만 수도권 평냉 가격치고는 합리적인 가격이었습니다. 그렇게 잠시 뒤 하나씩 조져 볼 수 있었습니다. 먼저 메밀차입니다. 맛은 입천장 샤브샤브 안 할 수가 없었고요. 수육은 15,000원인데 이거 촉촉하게 살찌는 맛이 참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진정한 주인공이죠. 냉면은 이렇게 내어집니다. 맑디 맑은 국물에 이부장한 고명 그리고 비교적 얇은 메밀면이 특징인 평냉이었고요. 맛은 이렇습니다. 맛은 일단 육수가 맑아서 너무 싱겁지 않을까 생각이 되지만 짭짤 감칠한 육향이 잘 느껴지는 매력적인 국물이었고요. 면은 메밀면 치고는 가는 편이라 먹기도 편하고 적당한 끈김과 쫀득함 그리고 은은한 메밀향이 좋아서 계속해서 흡입 안 할 수가 없었네요. 성시경.